빠르게 확인해보자. 먼저 시그마는 이건 공식이 아니기 때문에 공식이 아닌 케이스는 적절히 넣어서 써봐야 돼. 자, 얘를 먼저 적어보자. 자, 첫 번째 j에다가 k부터 n까지 넣어서 더해보래. 그걸 나열해 볼게. 그럼 얘의 첫 항은 오히려 j에다 k를 넣은 음, 바깥에 있는 시그마는 이따가 쓰기 위해서 일단 keeping. 자, 써보자. 이제 k분의 일이 첫 항이지. 두 번째는 k 플러스 일분의 일이 두 번째 항이, k 플러스 이분의 일, 일씩 증가하면서 어디까지? 그렇지, n분의 일까지 대입을 하래. 그러면 이제 다시 k에다 일부터 n까지 넣어 볼 건데 k에 일을 넣으면 첫 번째 어떻게 써져? 다시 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n분의 일이 적혀. 자, 그런데 k에다 이를 넣으면 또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n분의 일이 되지. 다시 삼을 넣어봐야지. 여기다가 삼을 넣어보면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 더하기 n분의 일. 한참 대입해서 일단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해볼까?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n분의 일까지 항상 계산을 하라고 하고 있어. 그 다음에 다시 k에다 n까지만 대입을 하랬으니까 n을 넣어보면 이것 자체가 n분의 일이 되니까 더 이상 대입할 필요가 없다는 소리야, 이렇게. 그러면 가만 보면 그냥 일은 여기 단독으로 하나 있고 이분의 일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. 마찬가지로 삼분의 일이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. 이런 뉘앙스로 이제 진행이 될 거란 소리야. 결국 n분의 일까지 딱 n개, 진짜 n개거든. 다 세보면 n개 항상 있거든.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니까 결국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도대체 몇 개냐라는 소린데 당연히 몇 개다? n개니까 정답은 n이 돼야 된다는 소리. 자, 두 번째 등비수열 형태의 식을 주고 있는데 얘를 일 항부터 n항까지 계산해 보래. 이게 일 항이고 이 항, 삼 항, 사 항인데 그러면 선생님 뭐라 그랬어? n항이 어떻게 써졌을지 적어보랬거든. 그러면 n항은 분명히 이렇게 적혀 있을 거라는 거야. 어떻게? 이에 n 빼기 일 승분의 일이 적혀 있을 거라는 거야. 요게 n항이야, n항. an. 이게 일 항이고 이게 이 항이고 삼 항이 이제 이 승이 되고 있지. 사 항은 이제 삼 승이 되고 있고 n항은 엔 마이너스 일 항. 그럼 이 an 자체가 등비수열의 합이거든. 그럼 에이엔은 계산해야지 뭐. 일반항이 요따구로 생겼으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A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분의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n제곱분의 일이야. 분모 분자 이씩 곱하면 이 빼기 이의 n제곱분의 이가 되는 거지. 뭐 여기는 약분을 조금 해놔도 상관은 없어. 이렇게 이렇게 이게 n항이야. 실제로 이를 넣어보면 성립되거든. 일이 돼. 그렇잖아. 여기 일 넣어봐. 혹은 이를 넣어봐도 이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이 돼야 되는데 이분의 삼이 맞거든. 이렇게 확인 작업까지 했으면 우리는 이걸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? n항까지 일반항 꼴 에이케이 어, 이 마이너스 이에 k 마이너스 일승분의 일을 더해주면 되지. 괄호 꼭 쳐야 돼. 자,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 빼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의 k 마이너스 일승분의 일을 더하면 되지. 자, 그러면 이쪽은 이제 상수항이 더해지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돼? 그냥 이가 n개라 이엔이라고 적으면 되고, 그 다음 거는 어떻게 하면 돼? 또 등비수열의 합이지. 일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이 k에다 일을 넣어보면 알 수 있지? 일이지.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지. 자, 이거 정리만 하면 돼. 이의 n승 빼기 좀 아까랑 비슷한 식이 나오지? 이분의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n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지. 그럼 분모 분자 이제 이를 곱해서 정리하면 분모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의 n 마이너스 일승분의 일이 되겠지. 이를 곱했어. 그럼 다시 이의 n승 빼기 이 플러스 지수의 확장까지 쓰면 이의 마이너스 n 플러스 일하고 식이 정리가 되는 거야.